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어떠한 유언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어떠한 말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저는 예전 거쳐왔던 교회 중에 그 한 장로님, 은퇴 장로님의 임종을 앞둔 시점에서 그 장로님이 어떠한 모습으로다가 죽음을 이렇게 맞이하는지를 보게 되었어요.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은 생애지만 의식이 희미할 때 이렇게 노트에다가 연필로 무엇인가를 기록을 하는 것을 봤어요. 물론 의식이 없거나 너무나 이렇게 몸이 힘들 때는 뭐 연필 잡을 수 있는 그런 힘조차 없는 거죠. 많은 내용을 쓴 것도 아니에요. 의식이 있을 때 그저 한 줄, 두 줄 그렇게 써 내려가는 것을 봤어요. 나중에 이제 장로님이 이제 별세하시고 자녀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아버지가 남긴 유언을 이렇게 잠시 전해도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남긴 유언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는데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면, 하나님 정말 저 같은 사람에게 사랑하는 아내를 또 사랑하는 아들을 사랑하는 딸을 만나게 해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사랑하는 여보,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의 베플로 이렇게 만나게 해주신 것 감사한데 그 하나님을 잊지 마시구려. 사랑하는 아들에게도 사랑하는 딸에게도 이렇게 귀한 가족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 사랑하는 손주들에게도 동일한 메시지를 남겨놓은 거예요. 할아버지를 사랑하셨고 할머니를 사랑했고 아빠를 사랑했고 엄마를 사랑했던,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고 축복 주셨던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손주 누구누구야 잊지 말고 살아라. 그것이 축복이란다.
그런 메시지를 이렇게 매일 조금씩 조금씩 써내려갔던 것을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고별사처럼 그렇게 유언 메시지를 남긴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결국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에서요, 하나님이 눈에 보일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 생애 끝날 때까지 동행하신다는 것이고, 또 우리의 생애가 끝난 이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을 때도 있고 또 기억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무궁한 사랑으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때로는 인생의 여정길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너무나 외로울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이고, 때로는 우리가 길을 포기하려고 할 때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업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인생을 완주할 때까지 그렇게 동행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 내용이 담겨 있는 짤막한 한 영상을 보게 될 텐데, 물론 이 영상을 보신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고 하는 영상인데 이 영상을 잠시 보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우리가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생생하게 들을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그윽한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또 우리를 정말 그 어떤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가장 안전하고 가장 축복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고별사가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어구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때로는 한 구절에 하나씩, 또 때로는 한 구절에 두 개씩 이렇게 어구가 반복이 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어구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강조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강조하는 건 뭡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말라는 거겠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품고 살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 잊지 말라라고 했을 때 크게 두 가지 내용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사는 거죠. 여호수아는 분명히 봤습니다. 자기의 전세대의 사령관이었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가오셨고 또 어떻게 모세를 인도하셨는지, 또 모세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게 됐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그가 현장 속에서 생생하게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 말씀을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을 붙들고 지키면서 살라. 그것이 가나안 전쟁의 승리의 비결인 것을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또 여호수아도 여러 가지 삶의 상황 속에서 또 때로는 인간적인 의욕에 앞서서 인간적인 또 계산이 앞서서 하나님을 잊고 살 때 전쟁 패배의 경험도 있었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게 됐을 때 마침내 거대한 가나안 땅의 전쟁 승리의 종지부를 찍었던 산 경험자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관건은 모세 시대와 자신의 시대가 아니라 후세대가 문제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후세대를 기억하면서 유언의 메시지와 같은 메시지인 고별의 메시지를 남겼는데 그 고별의 메시지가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합니다.
우리 말씀 가운데 6절을 보시면 5절 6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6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제 모세 시대나 자신의 시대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을 때 인생의 성공의 길을 충만하게 경험을 했잖아요. 그죠? 이제 후세대들이 이제 그 하나님을 붙드는 건 후세대의 몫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후세대에게 남겨진 숙제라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알잖아요. 그죠? 여호수아 이 책이 끝나고 나서 무슨 책인가요? 사사기예요. 사사기. 사사기의 그 핵심 골자가 뭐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음으로 인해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잊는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산다는 것, 그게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저주예요. 그게 암흑입니다. 사사시대 백성들이 암흑의 시대를 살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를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다보고 여호수아가 이 귀한 주옥과 같은 유언의 메시지를 남겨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승리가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시작부터 끝까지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았을 때의 삶의 시작과 그 결론을 여호수아가 봤잖아요. 남겨져 있는 후세대들도 그 놀라운 축복과 승리의 역사를 안겨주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을 살아가면서 또 때로는 우리가 장밋빛 그런 아름다운 무대 위에서 살아가는 것 같은 삶을 살 때도 있지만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마치 삶의 의미와 방향을 상실한 채 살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 우리를 안내하시는, 우리의 삶을 정말 명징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생의 여정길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오늘 하나님을 잊지 말라 라고 하는 두 번째 메시지는 뭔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8절을 보시면 또한 11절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먼저 8절 한번 보실까요? 8절 보시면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러면서 10절, 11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 함께 봅니다. 같이 시작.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속담 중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어요. 자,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활동하시는 분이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지만 눈에 우상처럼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다는 겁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놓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왜? 가나안 땅은 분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정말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신세계와 같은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잖아요. 그 땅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면 곧바로 눈에 보이는 게 뭡니까? 가나안의 우상이라는 거예요. 으리으리한 우상. 정말 거대한 막 그 빌딩만한 거대한 우상들이 막 새겨져 있어요. 석상으로 막 새겨져 있고 막 금속 조각으로 막 세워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신들마다 또 이름이 표기되어 있어요. 그죠? 아, 이 신은 무엇을 축복해 주시는 신. 아, 이 신은 무엇을 축복해 주시는 신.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가장 아주 삶 속에서 실체적으로 느낄 수 있는 우상들이 만연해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 백성들은 그 신들을 바라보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들, 가나안 백성들이 의지하고 붙들고 가까이하고 사모했던 그 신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갔던가요? 그 신들은 허무한 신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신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역사하시는 신이라고 하는 것을 가나안 전쟁사에서 보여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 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출애굽을 시켰던 하나님, 광야를 돌파하게 하셨던 하나님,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과 양식을 공급해 주셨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노정 가운데서 때로는 태양을 구름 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또 때로는 이 추운 날 불기둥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 전쟁 승리 역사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잊고 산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고 또 다른 신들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허무한 것을 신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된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7절 말씀 보시면 7절 말씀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16절 마지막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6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들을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러이러이러하게 지켰을 때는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 아멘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면 이러이러한 진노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할 때 아멘이라고 쉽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했을 때 어떤 현상을 초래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물론 어떤 강력한 자연세계를 동반한 어떤 심판을 내리꽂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게 되면 그 자체가 저주고 그 자체가 고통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을 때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그 파라다이스에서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대화로도 나눌 수 있었던, 사람이 발가벗은 것에 대해서 전혀 부끄럽지 않게 여겼던, 하나님의 형상의 아름다움으로 살았던 그 하늘나라 최초의 인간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했을 때 이미 그것은 그 자체가 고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는 자체가 지옥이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는 자체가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이 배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품어주셨던 그 사랑이시고, 또 끝내 수많은 선지자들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지만 그 선지자들마저 죽였던 그 엄청난 포악의 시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을 더 사랑했다면, 그 하나님을 더 가까이 했다면, 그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했다면 아마도 어려운 시대, 암흑의 시대, 사사 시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이미 성경의 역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미 우리의 삶의 내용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 인생 승리의 비결이고 그것이 우리 인생의 축복의 비결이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힘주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새기셔서 하나님을 늘 언제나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